이게 육백 명이에요?
아, 왜 무시해요? 됐어.
오케이.
아, 준면이 형 진짜 오늘 대박.
Let's go. 세훈이.
세훈이 네, 이번엔 처음 시도된 어, 브이앱 듀얼 카메라라고.
거기 거기 보고 얘기하세요.
아니, 저 아직 인사 안 했는데요?
예, 예. 소개를 해줘야 뭔가 했잖아 사람들이.
네. 여러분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.
많이 행복한가 보네. 첫눈 무대에서 좀 에피소드가 있었던 건 뭐냐면은 저 바보 같은 소리지 하면서 제가 바보 같은 소리 할 때 세훈이 한번 이렇게 친 적이 있어요. 네. 세훈이 아버님이 그날 콘서트를 보러 오셨는데 혼났어요.
우리 아빠가 항상 하는 말 해줘.
어, 아버님께서 항상 보면 아유 동생 말 안 들으면은 때리지 말고 꼬집어줘 하면서 꼬집으시더라고요.
한번. 네.
근데 항상 때리 그러면서 그날 제가 때리는 거 보고 꼬집으라고 했잖아 내가 이러고 그래서 혼났어요 진짜로.
아, 웃기다.
세훈아 일로 와봐. 아 빨리 일로 와봐. 잠깐만. 잠깐만. 아 빨리 와봐. 아니 할 얘기 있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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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아 빨리 와봐. 빨리 와봐. 뭐, 뭐라도 쓰고 와봐. 지금 뭐, 너도 뭐, 머리가 좀 이상해.
솔직한 모습 보여줘야지.
어 솔직한 모습 보여주면서 왜 메이크업 받으러 가냐? <laughs> 아 세훈이 요즘 그리고 얼마 전에 되게 뭐라고 했지? 외롭다고 했나? 공허하다고 했나? 음, 혼자 그 집에 그 숙소에 있는 그 녹음실 방에 들어가가지고 혼자 인스타 그 에스엔에스 라이브를 하더라고요. 하, 되게 음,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제가 그때 촬영 끝났다고 왔는데 세훈이가 이렇게 왔어? 형이 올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어. 무슨 일이 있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이 세훈이가 요즘 또 독고라는 웹뮤비도 찍고 되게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우리 세훈이가 멤버에 대한 생각도 제일 많이 해주고.
갑자기?
기특해서. 어! 세훈아 역시 전화 받는구나.
어.
역시 역시 넌 내 동생이지. 내가 오바를 했다. 오바를 했다.
형, 미국 대통령 이름이 뭐야?
뭐라고 오바마?
미국 대통령 이름이 뭐냐고.
오바마?
오버하지 마. 중요한 건 뭔 줄 알아?
뭐?
내가 지금 브이앱 계속 보고 있었어.
왜 봤어?
보고 있었는데 형 지금 나한테 거의 마지막, 마지막으로 전화한 거 아니야?
아, 너는 전화를, 너는 전화를 받을 거란 믿음이 있기 때문에.
형 그래도 오늘 좀 재밌었다.
<laughs> 진짜 재밌었어?
어, 재밌었다. 나 보면서 나 웃었다.
고마워. 야, 근데 사람들이
어.
너가 지금 너무 실세라고 대형님한테 전화한 것 같다고 반말하는 걸 거의 처음 봤대.
그건 방송이고.
아, 그건 방송이고, 그건 방송이고 이미지고, 지금 너의 이 건방진 태도는 실, 실제, 실제고.
다, 다 거품이야.
실세고.
가짜야.
다 가짜야?
어.
어, 그래서 내가 공식 질문 물어볼게.
어.
엑소에서 제일 웃긴 게 누구야?
나 재밌었어요. 부끄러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어디 가서 당당하게 행동해.
알았습니다, 형님. 알았습니다, 형님.
어디 가서 뭐야 기, 주, 뭐 처지지 말고 응? 당당하게 행동해. 당당하게. 꼴리지 말고. 뭐가 뭐가 아쉬워, 뭐가 부족하고 당당하게.
고마워, 세훈아. 너의 말이 정말 힘이 됐다.
음, 내가 브이앱 댓글 보면서 조금 <clears throat> 조금 이상한 것들이 있었는데 신경 쓰지 마.
음. 아, 그런 것도 있었어? 아, 뭐 그런 것까지 모니터를 해주고 그래, 부끄럽게.
신경 쓰지 마. 그 사람 바로 다이렉트로 다, 댓글로 달려나가 참았다.
어, 역시.
그럼 안녕. 난 쿨하게 간다.
끊어, 끊어, 네가 끊어.
쿨하게 간다. 붙잡지 마라.
수호 씨랑 언제 어떻게 친해졌어요?
어, 그냥 연습생 때
네. 네. 첫 만남이 어땠다고?
첫 만남이 아주 진짜 잊지 못하죠, 아직도.
네.
저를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그 순수한 아이를
네. 제가- 네.
그게 인사가 뭐냐며 다시 막 정색하면서
네. 인사가 중요하니까요.
좀-
근데 그때 수호 씨가 되게 높은 선배였죠 그때.
네.
그렇지.
그쵸, 최고였죠.
요즘 내 의견이랑 다 반대로 하는 것 같아서.
그 중에 제일 극렬하게 반대했던 사람 한 명을 좀 네가 지목.
세훈이.
오, 세훈이.
미안합니다.
세훈 여섯.
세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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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훈. 준면 셋.
준면, 준면.
오케이 가자.
무서운 동물이에요. 여러분들 검색해보세요. 진짜 웬만한 사람보다 머리 좋아요. 한 아이큐 구십 정도, 육십에서 구십 정도? 제가 보기에는 세훈이 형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나는 돌고래 진짜 안 좋아하거든. 그, 그때 걔네들 되게 무서운 애들이야. 머리 되게 좋아. 걔네는 아이큐 한 구십 대 한 세훈이랑 비슷해.
천재다. 어, 이렇게 하자, 이렇게 하자. 여기다.
이렇게 하면 돼. 야, 어떻게 한 거야 이거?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방금 이거?
아이, 비밀이야, 비밀이야.
뭔 소리야, 같이 해야 되는데. 뭔 소리야, 같이 해야 되는데. 할게요. 미쳤어?
비밀이야.
미쳤나 봐.
아, 게임은 게임이니까. 아, 게임이야, 게임이야.
근데 네가 왜 먹어, 내 건데?
이건 아웃. 아웃. 아, 이제 칠 수 있었잖아. 어? 아, 미안해, 감기 걸려. 뭐가 너무 아웃이야. 칠 수 있었는데. 누구 팀이야? 스파이야? 마피아야. 세훈, 소주 뚜껑.
수호! 페트병 뚜껑.
아, 정답.
어, 맞네.
어, 어떤 건지 맞았어요?
사랑해.
네, 넘어가.
브랜드 없는데 왜 이거 붙여놨지? 근데? 노브랜드가 브랜드냐?
노브랜드가 노브랜드야.
노브랜드가 브랜드가 없어서 노브랜드잖아.
브랜드야. 그러니까 노브랜드가 브랜드야, 형. 브랜드, 그러니까 노브랜드야.
아, 오세훈. 네. 팔로우하라고.
다 알았어, 이제.
어? 아니야. 세훈이가 팔로우 해야 된다고. 너의 유일한 only one이 되고 싶어. 엑소의
Showtime. 우린 지금 생활. 한번 보여줘요.
수 없어.
한번 보여줘요.
여기까지만.
네, 알겠어요.
혼자 자기 진짜 힘들어?
어, 아 진짜라니까. 내가 뭐 웃기려고 내가 혼자 앉아서 못 잔다 그러는 거야?
소원아, 소원아.
오케이, 소원.
소원? 소원?
소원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어, 너 다 먹어. 어, 어. 아, 들어, 들어.
아유, 진짜.
어.
야, 좀 줘봐.
아이, 저기로 가서 줘. 무서우니까.
뭐냐?
어? 동물과는 교감을 해야 돼. 어떻게 교감하냐? 가만히 나란히 친구인 것처럼. 어어어어어어어어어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왜 그래?
아, 무서워.
아, 진짜. 쫄보, 쫄보.
가위바위보.
앉아, 앉아. 손 나 두 개 하겠으니까 하나 더 넣어.
어?
손 하나 한 번 더, 한 번 더.
오케이, 한 번 더.
손 하나 더.
어? 오케이, 한 번 더.
한 번 더, 한 번 더. 손 하나 더.
손 하나 더.
한 번 더, 한 번 더. 손 하나 더. 나 이미 나 두 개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손 두 개. <laughs> 야, 소원 두 개에다가 돈 잃고 자존심 스크래치.
룸메이트였다면서요. 근데 얼마 전에 세훈이가 힘들었다 그러던데.
아무래도 동생 힘들지.
네, 왜 힘들어요?
좀 세훈이가 좀 고민을 했었어요. 그래서 사실 그때 안녕하세요 나올까도 고민했었는데.
아, 진짜? 이게 왜 허벅지를 만지면서 얘기를 해요? 아, 이런 게 고민이구나.
룸메이트를 형이랑 이제 한 오 년? 이 형이 이제 뭐 과일이나
둘 다 허벅지 만지면서 얘기해요.
어, 과일이나. 아니, 왜냐면 한 방 쉬다 보니까 오랫동안 같이 한 방 쉬다 보니까. 예.
뭘 먹고 항상 제 침대 옆에다가 냅두고 나가요.
아.
항상 제 침대에다가 정리를 좀 안 해요.
아, 그럼 동생 해줘 또.
그럼 동생이 해야 되니까.
저도 안 하죠. 저도 안 하죠.
방을 나눴어요.
나눴어.
아, 따로따로.
네, 방을 나눴어요. 너무 심각해져가지고.
단둘이 여행 가면은 어떤 느낌이에요?
단둘이 가면
뭐 그렇게 별다른 느낌은 없는데.
어, 둘이 그 룸메이트라고 들었는데 맞나요?
아, 그쵸. 룸메이트, 예, 맞아요.
좀 어떠세요? 룸메이트로?
서로 힘들어하고 있죠.
음.
서로.
방금 전까지 이제 수영한테 많은 얘기를 하고 왔는데 요즘 없어지는 물건이 좀 많아요.
네. 네. 어, 왜죠?
그래서 이걸 지금 이거 모르겠어요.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? 카메라랑 설치를 해야 되나 방에다가 좀 생각 중이에요.
아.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그 얘기를 하자면은 방을 잘 안 치우는데 그러니까 잘 안 치우다 보니까 세훈이도 같이 안 치우게 된 거예요.
네.
어느 날은 이제 제가 내가 치우자 해서 치, 치우고 있는데 세훈이는 네. 어차피 더러워질 거니까 치우지 말자 이렇게 해서 안 치운 거야. 그러니까 서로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안 치, 그 포기를 한 거죠.
음.
그 상태에서 세훈이가 일 년 전에 어, 산 신발이 있는데 그 신발을 일 년 동안 안 신고 있다가 갑자기 오늘 형 그 신발 어디 있어요?
네. 네.
봤어요? 하면서 나한테 봤냐고 물어보는 거예요.
네.
네.
오기 전에 신고 싶었는지 모르겠는데 모르겠다 했더니 혹시 형이 챙기신 거
네. 의심을 한 거예요 지금?
<laughs> 같은 팀 리더 형을 의심을 한 거 지금
네.
의심한 게 아니라 예, 형한테 자백을 받아내기 위해.
네네. 네. 혹시나 어, 혹시나 본 이 느낌이죠?
그럼요.
본 게 있나?
그럼요, 그럼요.
약간
본 게 있냐?
그럼요.
아, 그렇습니다.
네.
그래서 사이 좋은 거죠? 저희.
네, 그렇죠.
<laughs> 네.
아니 저희가 방에 있을 때는 수호 형이 항상 제 침대로 와가지고 항상 꼭 제 침대에 눕더라고요.
네.
같이.
아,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
자기 전에 항상.
네네.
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뭐 우리 룸메이트인데 사실 오 년 동안 룸메이트였거든요.
음. 음.
근데 이제 룸메이트가 아니에요. 방이 하나 비어가지고 매니저 형 방이 하나 비게 돼가지고 네, 그래가지고 세훈이가 저를 쫓겨냈어요.
음. 좀 넉넉히 써라. 방스가 좋아요, 세훈이?
너무 좋습니다.
오.
진짜 이제 사는 이제 사는 것
어, 아니 그치. 그, 그 사람이 그, 그 그러면 우리 수호도 좋을 거 아니에요?
아, 저도 너무 좋더라고요.
오, 독방스가 제일 좋은 점이 뭐예요?
아니. 어, 그러니까 제가 짐 정리를 안 했거든요.
음.
근데 이번에 짐 정리를 했어요.
네.
그 전에는 제가 치워도 티가 안 났어요.
티가 안 났어.
그러니까 세훈이도 갖다 놓은 게 있어요.
세훈이 예.
근데 이제 제가 책임지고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서로 이제 그거 서로 이제 그 뭐야 뭐라고 했지?
아.
한번 보자고 두고 보자고 했어요.
네, 두고 보자고.
누가,
누가 더 정리를 잘하고.
깨끗한지.
어떤 고민이 요즘 있어요?
일단 저희 엑소
아, 다리 좀 그만 만져요. 다리 좀 그만 만져.
야, 이거 진짜 고민이겠다.
안마의자도 아니고 계속.
아니, 우리 시청률 좀 잘 나오게 커밍아웃 해.
내 미치게 만드는 저 작은 행동까지 다.